뭐 이런 얘기합니다. 조선시대 인구 사십 퍼센트가 노비였다. 여러분, 한 나라의 노예가 절반인 국가가 존속할 수 없고요. 더더군다나 오백 년 동안 존속할 수 없습니다. 노비의 비율이 가장 높았을 때의 추정치가 사십 퍼센트대인 거고요. 조선은 오백 년 안에 다양한 시대가 있어요. 조선시대 내내 노비의 비율이 전 인구의 십 퍼센트대나 이십 퍼센트대였던 기간이 훨씬 더 길어요. 조선을 깔아뭉개는 학자들 특징이 상식은 가졌지만 전문 지식은 없는 생활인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쳐야 하니까 데이터를 가져와요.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. 선조 삼십구 년, 이 해가 천육백육 년이었습니다. 천육백육 년에 단성, 단성은 경남 산천 지역이에요. 선조 삼십구 년 단성 지역에서는 육십사 퍼센트가 노비였다라고 하는 조선시대의 왕조실록에 기록된 호구조사 내용을 갖고 와요. 굉장히 정확해 보이죠. 그런데 이게 얼마나 치사한 거냐면 이때는 임진왜란이 끝난 지 몇 년 되지 않았을 때예요. 백성의 삶이 정말 힘들 때였단 말이에요. 원래 어려울 때 노비의 숫자가 폭증해요. 조세와 군역, 부역의 부담을 피하기 때문인데요. 실제 자매라고 해서 스스로를 팔아서 노비가 되는 사람도 많았고요. 그 다음에 노비가 아닌데도 너도 나도 다 노비라고 주장을 해요. 왜냐하면 그래야지 조세와 부역을 피하기 때문이죠.